자, 농경센터 가보도록 하죠. 너무 아파. 뭔가가, 뭔가가 내 안에서 뭔가가 하고 폭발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닌가요? 사람이 저렇게 변한 거야. 식물 때문에. 얼마나 아프겠어. 자, 펌프 산탄총. 산탄총이라고? 얘가 갖고 있는 게 더 세. 분해. 뽀개버리죠. 이거 가격도 얼마 안 하는데? 가격도 얼마, 이십, 이십, 이십 스크랩이잖아. 분해. 뽀개, 뽀개, 뽀개. 자, 오픈 초크 필요 없고요. 오픈 초크는 필요, 필요 없는 거예요. 고철 무, 고철 무기 부품이 나오길 차라리. 고철 무기! 내가 나라는 건 안 나오고 왜 반대로만 나오냐? 뭐 불만 있니? 아니, 참, 왜 그래? 아, 참, 참 거시기 합니다. 쓰레기시죠? 버려, 이거 버려요. 쓸 쓸모 없어요. 자, 구급낭 두 개. 메딕한테 주고요. 총탄은, 예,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을 지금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게다가, 예, 중화기를 들고 있는 애한테 이제 주도록 합니다. 중화기 얘가 이제 무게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총알 관리를 얘한테 뭐 탄약병 비슷한 것도 같이 할 거야 제가. 음. 자, 이런 걸 다 갖다 주고요. 염소는 참 잘 따라다니죠. 피통 일밖에 안 되는데. <laughs> 이름도 에이브 포스야. 자, 물 채우고요. <laughs> 결국 짐꾸. <laughs> 아니, 예, 예, 짐을 참, 차, 얘 힘이, 아니, 힘이 십이야. 최강이야. 최강의 힘, 힘맨이라. <laughs> 힘이 참 좋죠. 예, 구름과자님은 참 힘이 좋아요. 아, 뭐야! 자, 이렇게 대실, 대실패했을 때를 대비해서 항상 저장을 해놔요. 예, 대실패를 할 때 이게 로드를 해가면서 하라고 게임이 돼 있어요. 물론 no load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드코어하게 하려면.
자, 저장하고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전투가 일어나면은 참 좋을 텐데요. 예. 그러지 말고요. 왜냐면 여기 저기는 자리가 안 좋거든. 자, 좋은 데서 싸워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가령 이런 곳에 자리를 잡아놓고 싸운다던가. <laughs> 예, 항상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이거 얘가 열 수 있나? 어, 열 수 있군요. 싸우기 전에 자리를 잘 잡아야지 이제 모든 전투가 유리해지기 때문에, 특히나 정확력이 낮은 초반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설 조명이 웬 말이냐. <clears throat> 예, 전설 조명은 예, 참 초반에 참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정확도를 올려주는 거식인데요. 참 거시기합니다. 예, 물론 예, 여기다가 해, 그 스나이퍼 라이플에다가 해줘야겠죠. 어, 티엔티가 나왔네요. 자, 이 티엔티는 어, 레인저 난이도라 이십오 데미지가 아니라 십구 데미지를 주는데요. 칠십 퍼센트니까 십팔 데미지였나? 예, 그 여기 깡패 토끼가 있는데, 예, 불량 토끼라고 일명, 예, 불량 토끼 같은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하고 싸울 때 좋습니다. 일단 챙겨두고요. 여기에 최대 깡패 같은 놈들이 그놈들이거든? 아주 짜증이 나요. 사람들을 뻥뻥 잘 치죠. 잘 차요, 막. 발로 차고 다녀요. 자, 여기에서 전투 조심해야 됩니다. 애들이 피가 좀 많이 달아있어. 일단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네, 정확력이 낮기 때문에, 어, 앞에 있으면 아군이 사격이 가능해서 아군 사격이 일어나지 않도록 일단 지휘관 있는 애, 지휘력 있는 애를 가운데 놓고 배치할 때, 자, 이런 식으로 다 앉아서, 앉아서 해놓고요.
자, 자, 시야를 보고, 시야를 보고, 시야를 보고. 일단 얘를 마-, 한 방에 맞춰서 한 명을 끝내놔야 되는데. 자, 쏘고 한 명 죽이고, 예, 첫 타자 예고, 예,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laughs> 자, 일단 기다려요. 오, 야, 안젤라 데스야, 너 먼저 가면 안 되는데? 무기 고장났나, 게다가? 아니, 뭐하러 앞에 나갔어? 이게 이렇게 통제 불능이 돼요. 지휘력이, 지휘 통제가 낮으면. 야, 십이 퍼센트. 너는 싸봤자 그 거시기다 참. 자, 아, 못 맞췄어. 자, 스나이퍼 든 애가 참 빨리빨리 오죠. 빨리빨리 레벨업을 해야 돼. 돌격소총을 하나씩 찍어야 돼, 빨리. 아, 야. 야, 스케치 뭐야. 내가 초반에 샷건을 여섯 개나 찍어 있어서 앞으로 나가서 싸우기 참 좋은데, 얘 턴제예요. 직접 만났을 땐 턴제. 무기나 고장내고 앉았고. 아, 백 퍼센트 나온다. 아, 야! <laughs> 아군 사격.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이래서 앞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아군이. 자, 와, 애벌레. 꾸물, 꾸물, 꾸물. 꾸물, 꾸물, 애벌레가. 애벌레 죽이면 뭐 주게요? 얘, 얘 죽이면 뭐 줄까? 잡템. 잡템으로 뭐 줄까? 이 잡템으로 뭐 줄 것 같아요? 곤충 고기라. 예, 풀하우스를 보셨군요. <laughs> 자, 레벨업 하고요. 자, 일단, 어, 무기 손질을 하나 찍어주고, 야외 생존고 하나 더 찍어주고요. 네 개 정도 찍어주고, 경보기 해제 찍어주고요. 바로 애벌레 똥을 줍니다. <laughs> 똥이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예. 똥을 줘요. 애벌레 똥. 배설, 배설물이죠.
굉장히, 그, 굉장히, 이게, 이게 무시, 무시할 똥이 아닙니다. 이 똥이 정말 중요한 똥이에요. 굉장히 좋은 똥이죠. 이득이 되는 똥이에요. 똥으로 폭발물을 만들더라고, 얘가. 예, 얘네들이, 예, 똥 폭발물이라고. 똥폭탄, 똥으로 폭탄을 만들어요. <laughs> 그래서 똥을 참 비싸게 삽니다. 아니요, 똥으로 폭, 폭탄 만드는데요. <laughs> 똥으로 폭탄을 만들죠. 굉장한 폭탄들이에요. 나중에 레인저 시타델에 가면은, 예, 예, 똥을 자기한테 팔래요. 똥을 가져오면 굉장한 가, 가격에 자기가 사주겠다고. 정말 그래서 굉장한 가격에 똥을 사줍니다. 예, 똥똥거리죠. 일단 이것저것 가져갈 수 있는 거 다 가져가고요. 이게 지금 내가 열 수가 있으려나? 안 될 것 같은데? 어, 되네. 이게 전자자물쇠인데요. 전자자물쇠는 두 가지로 해체를 할 수가 있죠. 경보기 해제랑. 아, 저격수도 또 나왔어, 씨. 자, 한 번만 더 해보죠. 여기는. 뭐야? 아, 왜 여기서부터야, 젠장할. 향유 고래 똥, 똥이요? 아니, 아까 그 자물쇠가, 어, 좀 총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쓸만한 거 나오라고 다시 했던 건데, 제기를 거지 같은 게 나온 것 같은데? 자, 저장하고. 제발, 아까 좀 저격수총 있던 거 나오지 마라. 아, 이제 있는 게 나오냐. 딴 건, 오이야! 오이야! 짠짜라짠, 짠짜라짠, 짠짜라짠 나왔습니다. 예, 거의 내가 봤을 때 오 퍼센트 이하, 거의 일 퍼센트 확률로 나오기 힘든 군용 가방입니다. 와, 이게, 이게 나오다니. 대박인데? 좋아. 이게 정말 나오기 힘들어요. 예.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예, 주머니가 여러 개 달린. 이거는, 예, 이 전투 속도가 떨어지긴 하는데, 이게 생긴 것도 참 짐, 짐꾼처럼 짐, 짐 잘 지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 가방도 참 큼지막하고. 야, 로드 한 번은, 예, 거시기가, 거시기한데? <laughs> 예, 여기서 급습하는 게 좋죠. 여기서 급습하는 게 좋아요. 앞에서 급습하는 것보단. 이 앞에서 정면에서 이렇게 돌격해오면, 예, 되게 애매합니다. 근데 여기서 파리부터 죽이고 시작하면은 굉장히 좋아요. 전투하기가 편하, 편해지죠. 음, 여기다 놓고, 예, 총알 오 점 오육 밀리미터짜리 얘한테 다 주고요. 구름과자님한테 다 주고. 오! 오, 단축 총열 별로 좋진 않지만 그래도 정확도 때문에라도 좀 쓸만한. 이게, 이게 나온 건 또 처음 봤는데? 자, 총알은 다 웬만한 건 이게 잘 안 나오거든요? 일단 예, 재장전하고, 총열 쪽에다가, 어, 명중률을, 이게 근데 사실 명중률 때문에 저거 총열을 지금 쓸만한 애가 없는데, 이게, 야, 이게 사거리가 몇이냐 지금? 이십오 미터밖에 안 되잖아. 자, 자리 잡죠. 어, 자, 여기다가 놓고 이, 삼, 여기까지. 자, 미리 대형을 짜놔야죠 항상. 자, 그리고 사거리를 보고 얘는 첫 타 치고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예, 항상 얘부터 시작하니까. 오, 근데 얘까지 치면은 팔에 두 명인데? 아유, 빗나갔다 젠장. 가까이 온다. 야, 양, 야, 야, 우리 한 대만. 아이고, 맞았어. 아유, 내가 맞았어, 젠장. 어, 도망가. 어, 아, 이거 쏠 애가 없.